기계적인 습관이 아니라 살아있는 마음의 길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불교 명구 365 8월 18일 염용입정좌선 몸가짐을 단정히 하고 선정에 들며 좌선을 하고 섭경안심각관 경계를 거두고 마음을 안정시켜 알아차림을 닦는다 하여도 기관목인수도 만일 그것이 기계처럼 움직이는 나무 인형과 같은 수행이라면 하시득 달피안 언제쯤 저 피안 깨달음의 언덕에 이를 수 있겠는가? 이 선시는 대승찬에 나오는 보공선사의 말씀으로 외형적으로는 수행을 하는 듯 보이지만 진정한 깨달음과 해탈은 마음의 본바탕을 바로 보아야만 가능하다는 핵심을 강하게 일깨워줍니다. 오늘은 대승찬에 실린 보공선사의 한 구절을 나눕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정말 날카롭고 깊은 울림을 주는 말입니다. 몸가짐을 단정히 하고 좌선을 하며 경계를 거두고 마음을 다잡고 깨어있음을 닦는다 해도 그 모습은 참 수행자의 자세입니다. 하지만 보공스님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묻습니다. 그 수행이 혹시 기계처럼 반복되고 나무 인형처럼 마음 없는 행위라면 과연 언제 진정한 깨달음의 저 언덕에 닿을 수 있겠는가? 이 구절은 우리의 형식적인 수행, 마음 없는 기도, 의식 없는 명상을 향해 따뜻하지만 날카로운 일침을 놓습니다. 마치 외워진 주문처럼 의무감으로만 절하고 하루에 할 일처럼 좌선하는 행위는 결국 껍데기일 뿐이란 것입니다. 수행은 동작이 아니라 마음의 진실함입니다. 거기에 온 마음이 담겨 있느냐, 그 순간에 진짜 나가 깨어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살아있는 수행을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목각인형처럼 반복만 하고 있습니까? 수행은 외형이 아니라 깨어있는 마음 그 자체입니다. 숨 쉬는 이 순간, 차 마시는 그 찰나, 누군가의 눈을 마주치는 그 눈빛 속에서도 도는 깃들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서 마음 있는 한 번의 절, 진심으로 앉는 좌선 한 번이 바로 피안으로 가는 문이 됩니다. 오늘도 당신의 수행이 기계적인 습관이 아니라 살아있는 마음의 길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 내일 또 뵙겠습니다. 성불하세요.